자, 그리고 오늘은 이 타선뿐만 아니라 마운드까지 완벽했습니다. 특히 선발로 나선 송명기 선수, 아까 저희 자막에 살짝 나왔는데 송중기 보다 송명기. 어떻게 해요?
<laughs>
동의하시나요?
저는 이 송명기 선수는 정말 좋아하지만 그분의 팬 여러분들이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네, NC 팬들한테는 아마 송중기 보다 송명기 선수가 더 아마 잘생겨 보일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겠죠. 네, NC 팬 여러분들께는 오늘 송명기 선수는 정말 아름다워 보였을 겁니다.
네.
특히 오늘 피칭 내용 중에는요, 굉장히 어렵게 순탄치 않은 선발승을 거뒀는데요.
네.
하지만 위기 관리 능력은 정말 돋보였습니다. 자, 매 어려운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송명기 선수였는데 3회 초 1사 상황에서 이학주 선수에게 보내기 번트 안타를 내주는데, 자, 또 이게 송구 미스가 되면서 자, 여기서 1사에 주자 2루가 됐고요. 자, 여기서 안치홍 선수를 우익수 플라이로 잡아내고 이후에 또 전진우 선수에게 슬라이더 삼진을 잡아내면서 위기 탈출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5회 초 상황인데요. 갑자기 여기서 제구력 난조를 좀 보여줬어요.
네.
이후에 구승민 선수의 선두타자 볼넷을 내보냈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이학주 선수에게 볼넷을 내보내면서 자, 오늘 손민한 코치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죠. 원아웃 1, 2루 상황에서 안치홍 선수를 몸쪽 투심으로 잡아내면서 더블 플레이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오늘 이런 플레이들이 내야수들이 굉장히 도와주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6회가 오늘 백미였어요. 6회 초에 전준우 선수를 삼진을 다시 한번 속구로 잡아냈고요. 그다음에 피터스 선수, 굉장히 감이 좋았던 피터스 선수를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좀 공에 힘이 붙은 모습을 보여줬고, 마지막에 2사 이대호 선수를 우익수 플라이로 잡아내면서 오늘 자신의 첫 퀄리티 스타트이자 팀의 선발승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스트라이크 비율이 전체적으로 51.8%밖에 되지 않고 평균에 자신이 갖고 있던 스트라이크 비율보다 10% 정도 낮았어요.
네.
그리고 5개의 볼넷을 내주면서 어려운 피칭을 내용을 보여줬지만 고비 고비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슬라이더와 빠른 볼을 가지고 조금 그런 병살을 유도해내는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보면, 자, 2년 연속 선발을 가지고 가면서 자기 모습을 보여줬던 송명기 선수였기 때문에 올 시즌 성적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또 당초 구창모 선수의 복귀가 예정했던 것보다 또 늦어질 전망이기 때문에 올 시즌 이 NC 다이노스의 선발 마운드에서는 오늘 같은 송명기 선수의 활약이 절대적으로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오늘 송명기 선수의 활약 속에 NC 다이노스가 개막 4경기 만에 첫 승을 거두게 됐습니다.